근데 제가 오늘 오노마토를 한 판인가? 만나봤거든요? 할 말이 없더라. <laughs> 너무 약해졌던데 진짜. 그 옛날에 그 위상 다 어디 갔냐고.
지금 내 앞에 있는 듀얼에 최선을 다한다. 그렇지, 유야.
듀얼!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이 히어로들이여, 나에게 힘을 빌려줘. 여긴 바로 이 히어로가 활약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 장소지. 이 히어로들이여, 카드를 덮어두겠다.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시전 가이! 디시전 가이의 이펙트 발동!
불쌍해졌어. 다들 위로해 줍시다.
차례를 끝내지.
생각만 해선 변하지. 드로우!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난 마법 카드. 북!
난 그 밸런스를 그렇게 너프할 줄 몰랐어, 솔직히.
환주의 음력. 자, 콘서트를 시작할게. 로레이 프랑스와의 효과 발동! 환주의 가위 솔로!
이게 제가 밸런스 같은 스킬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 안 좋아하냐면 밸런스가 그 덱을 그렇게 맞춘다고 해서 무조건 패, 마함, 몸마함이 한 장씩 꼭 들어오는 게 아니야.
세트, 카드, 세트, 콘서트를 시작할게. 배틀! 환주의 가위 솔로로 공격! 환주의 가위 솔로는 전투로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졌을 때 효과를 발동할 수 있어.
들어올 가능성이 높여질 뿐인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뭔 이딴 스킬이 다 있어 이러 <laughs> 하면서 저는 그닥 좋아하진 않는 스킬이었어요.
소프라노! 특수 소환에 성공한 소프라노는 효과를 발동할 수 있어.
근데 하도 많이 쓰고 뭐 좋았는지 너프를 하더라고요.
Turn end야.
예.
어디 솜씨 좀 한번 볼까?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드릴 가이! 드릴 가이의 이펙트 발동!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
아니 그러니까 그게 100%는 아니잖아. 몸마음이 꼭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리버스 카드 오픈!
몸마음이 나올 수도 있다라 가지고 안 나올 수가 있어요.
함정 발동!
그런 밸런스를 썼는데도 몬스터만 잡힐 수도 있다니까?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지금 홀로 외롭게 갇혀있던 새로운 D 히어로가 풀려난다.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가이! 드레드 가이의 이펙트 발동!
과연 어떨까?
점심요?
리버스 카드야.
아침 겸 점심 하나 먹었어요.
함정 발동!
그래서 지금 그렇게 배고프진 않아.
해석! 속공 마법 발동!
에너미. 요즘 에너미 좋더라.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드릴 가이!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시전 가이! 배틀이다! 가라! 공격해! 디시전 가이!
패에서 환주의 운명 스코어에 묘기를 보내고 효과 발동!
아, 부스스 쓰기 전에 에너미로 이렇게 도망간 거구나. 스코어 빼주고.
산산조각 내라!
우와!
공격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전투 파괴 면역 왜 있어요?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분하지만 내가 졌어.
넌 강해. 하지만 내가 이길 운명이었어.
아니, 드레드가이 효과가 드레드가이가 없어도 유지돼? 오, 드레드가이가 없어도 유지되구나. 깜짝 놀랐네. 아우, 이렇게 보니까 에너미 개사기인데 진짜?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너미, 와, 여러분 에너미 넣자. 에너미가 맞는 것 같다. 이거 볼수록 진짜. 에너미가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저번에도 이제 리플 보면서 에너미 쓰는 걸 딱 봤는데, 그 환주 같은 거 막을 때도 진짜 좋아요. 디바를 못 뚫잖아.
이미 내 승리는 결정돼 있어.
에너미로 들고 가서 명치 연 다음에 뚜시 따시 이래 해주면 되는 거야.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패배의 방법뿐이다. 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D 히어로들이여! 내게 힘을 빌려줘!
그래가지고 에너미 활용도가 지금 히어로가 미쳤는데?
듀얼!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방금 저렇게 막 부스스나 뭐, 쟤 누구야?
내 차례다. 여긴 바로 D 히어로가 활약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 장소지.
드레드가이한테 맞는 것도 에너미로 도망가도 되고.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돌아라! 운명의 바늘이여!
어?
가리켜라! 운명의 시간!
성공 뺏겼네.
봐주지 않겠어!
이거 손에 사이크론이 있어가지고 스탠바이 되기 전에 이거 터트린 거 아니야? 일단 볼까? 아, 내가 스포해버렸나? 일단 가봅시다.
차례를 끝내지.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드로우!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 대에서!
아이고, 스포해버렸네.
속공 마법 발동!
<laughs>
여긴 바로 D 히어로가 활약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 장소지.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꼭 이렇더라고요. 이거 미러전은 보면.
돌아라!
<laughs>
운명의 바늘이여! 가리켜라! 운명의 시간을! D 히어로들이여! 나에게 힘을 빌려줘!
일려줘. 이게 언제 증가하는 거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상대턴 스탠바이 phase 시.
카드를 엎어놓겠다.
오!
카드를 엎어놓겠다. 웃기는군.
여러분, 시계탑이랑 어음이랑 붙으면 시계탑 카운터 안 쌓이는 거 아니야?
엎어둔 시간을 끝. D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시계탑 카운터가 어음이야, 그러면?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디바인 가이로 공격!
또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사이클론 한 장 더.
겨우 이 정도냐? 차례를 끝내지. 프로의 천수를 보여주지.
교활 좋네요, 교활.
내 차례다.
이러면 조금 상대 그 견제에 대해서 조금 느슨해졌죠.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
교활 묘지로 갔으니까.
배틀이다! 디바인 가이로 공격! 차례를 끝내지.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아, 체인은 알고 있지.
내가 할 차례다.
체인 안 뜨는 건 알고 있지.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프로의 천수를 보여주지. 내 차례다.
카운터는 아닐 것 같아, 나도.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다.
DD 자체가 원체
차례를 끝내지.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파워가 참 애매하니까 뭐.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나에게 힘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웃기는군.
와, 천벌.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뭐지?
이 개사기 덱. 천벌로 손패 다 버린 다음에 아이고 드레드가 손드찐이네.
차례를 끝내지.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아무튼 이래놓고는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자, 여기서 뭐 필드에 내던지 묘지 세트 디바인 가이 나오면서 묘지에 있는 디바인 가이로 드로우 또 보고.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 디바인 가이의 이펙트 발동!
이게 미친놈이에요 진짜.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라! 직접 공격하겠어.
손패가 없을수록 더 좋아져.
고작 이거냐? 차례를 끝내지. 프로의 천수를 보여주지. 내 차례다. 드로우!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봐봐, 쟤, 서로 그냥 손패 버리려고 그냥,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디바인 가이의 이펙트 발동! 나에게 힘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웃기는군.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어?
함정 발동!
진짜요? 나 제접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배틀! 산산조각 내라!
그 뭘로 하세요?
직접 공격하겠어.
그 모바일로 하세요? 아니면 스팀으로 하세요?
아직 멀었어!
저는 일단 스팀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멀쩡하게 하고 있네요, 일단.
차례를 끝내지. 아버지가 남겨주신 디히어로의 힘을 믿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듀링 망하는 건가?
몬스터 효과 발동!
모바일은 재다운하고 있다고? 아, 그래요? 그럼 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배틀! 계속! 속공 마법 발동!
에너미 컨트롤러.
산산조각 내라!
어허, 수비로 돌리기.
공격이다! 지금이다!
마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설마 여기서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웃기는군. 몬스터 효과 발동!
900 뭐라고?
함정 발동!
어허, 부스스.
어설퍼! 몬스터 효과 발동!
두 번째 효과 발동했나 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에너미로!
왜지? 왜 진 거야? 실수는 없었을 텐데.
야, 진짜 여러분 히어로는 에너미 맞는 것 같은데 볼수록 진짜 에너미 너무 너무 활용도가 좋다.
넌 강해. 하지만 내가 이길 운명이었어.
너무 너무 좋다. 아, 잘 봤어요. 다음 아까 타이피님 봐달라.